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권정혁 골키퍼, 박태민, 이윤표, 안재준, 용현진, 배승진, 구본상, 문상윤, 이석현, 남준재 그리고 최전방의 설기현 선수입니다.
네, 최종환 선수가 다이렉트 최전방으로 빠진 자리에 유흥민 선수가 오른쪽 사이드 측면을 보게 되고요.
네.
역시 최전방의 설기현 선수가 복귀를 함으로써 공격진의 활로를 불어넣는 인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김병지 골키퍼부터 출발합니다. 수비라인의 현영민, 임종은, 방대종, 김태호 선수고요. 미드필더진의 크리즈만, 이승희, 이종호, 김동철, 안용우 그리고 역시나 최전방의 스테보 선수입니다.
요즘 전남에 새로운 공식이 생겼죠. 안영우의 크로스, 스테보의 결정골.
네.
어, 역시 스테보 선수가 최전방에서 활발한 움직임과 득점을 보여줄 것 같고요.
네.
오른편에 오늘 이동을 한 안영우 선수가 인천의 왼쪽 측면 용현진 선수를 많이 공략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왼쪽에 원정팀 전남 그리고 오른쪽에 홈팀 인천이 위치해 있습니다. 문상윤이 준비합니다. 띄워줍니다. 헤딩! 흘러나오고 왼발!
자, 골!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아!
자, 아직 볼 살아있나요? 그러나 아, 예.
그 전에 지금 박스 안에서 파울 상황이 연출됐는데, 아, 인천으로서는 지금 골포스트를 맞히는 그런 슈팅.
네.
정말 어떻게 보면 아쉬운 장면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헤딩 경합 상황에서 흘러나온 볼을 아, 왼발로 지금 시저킥을 시도를 해주는데 저게 골대를 맞네요.
아, 왼발로 한번 강하게 때려봤는데요. 그러니까요. 수비 숫자가 많아요. 뚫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른발로 때립니다. 빗나갔습니다.
워낙 수비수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구본상이 니어 포스트 쪽을 보고 과감하게 슈팅을 시도하는 장면입니다.
예. 길게 전방으로 헤딩. 안용우가 머리로 밀어줬습니다. 오, 지금 발이 좀 높았는데요. 왼발로 때립니다. 넘어갔습니다.
그 전에 스토브 선수가 볼 경합하는 과정에서 발이 좀 높긴 했거든요.
예.
근데 오늘 유선호 주심은 그대로 인플레이를 시켰어요.
짧은 패스. 박태민이 올라와 있습니다. 뒤쪽으로 구본상 돌아서면서 오른쪽 빼줬습니다.
아, 잘 내려줬어요.
자, 잡아놓고 왼발 크로스 가운데 오버헤드킥 받지 않습니다.
자, 지금은 남준 선수가 과감하게 슈팅 시도를 해줬는데 볼의 속도가 더 빨랐죠.
예, 오른쪽에서 공격 전개해 나가는 인천입니다. 전진 패스 걸렸어요. 스테보 꺾어주죠.
자, 연결 좋아요.
가운데에서 이종호가 올라옵니다. 오른쪽에서 속도를 끌어올리는데요. 스테보, 스테보 왼쪽을 선택.
자,
자, 중앙에서 중간에 슛! 빗나갔습니다.
지금은 크리즈만 선수가 조금 욕심부리는 장면이거든요.
네.
남준재 돌아섭니다. 김태호와의 격돌.
자,
넘어지면서 중앙 연결.
몸싸움에서 우위를 점했고요.
그렇죠. 오른쪽 넉넉한 공간을 봤습니다. 자, 툭 쳐놓고 빠져나왔어요.
자, 벗겨냈어요. 자, 열렸는데요.
공간이 생겼는데요.
자, 자, 아!
자, 한번 주심하고 왼발! 벗어났습니다.
자, 설기현 선수가 반대로 오픈해줄 킥이 상당히 능했고요.
네.
문상윤 선수가 개인기를 하나 벗겨내고 공간이 열리자 왼발로 슈팅 가져갔거든요.
그렇죠. 뒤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넣어줍니다. 헤딩.
자,
흘러나온 공 가슴으로 잡고 띄워주죠. 헤딩 걷어냅니다. 자, 결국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사십오 분 영 대 영으로 끝이 났습니다. 음, 그렇군요. 양팀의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에 전남, 왼쪽에 인천입니다.
유리한 그런 경기 흐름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번엔 짧게 옵니다. 헤딩 반대편 갑니다. 흘러나온 공 남준재 잡아놓고 흔듭니다. 그리고 크로스 중앙 쪽으로 잡고 때립니다.
자, 살아있어요. 열려.
벗어났습니다. 자, 이윤표.
지금도 이현표 선수가 슈팅 모정을 모션을 가져가는 척하면서 슈팅까지 가져가 줬고 또다시 한번 코너킥으로 만들어낸 상황이죠.
네, 길게 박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헤딩으로 벗어나고요. 다시 한번 박스 근처에서 슈팅.
자, 이종호 선수죠.
예. 자, 원터치로 빠져나왔죠. 왼쪽에서 올라옵니다. 가운데 인천의 세 명의 선수들이 있습니다. 한번 빙글, 그리고 중앙으로 아크 정면 한번 쳐놓고 때립니다.
자, 열렸어요. 열렸어요.
벗어났습니다.
자, 이석현. 공간이 열리자마자 과감하게 슛을 시도해줬는데 워낙 전남의 후방라인을 견고하기 때문에 시도 자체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후반전은 약 이십오 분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과연 어느 팀에서 이 팽팽한 영의 균형을 깰지요. 현영민 그리고 안용우. 현영민 찰 준비. 넣어줍니다. 자, 헤딩! 정면입니다.
자, 지금 스테브 선수에게 정확한 헤딩 임팩트를 댔는데 권역, 권재영 골키퍼의 가슴품에 정확히 안기고 마네요.
예. 오른발로 깔아서 주죠. 이어받습니다. 아크 정면입니다. 자, 때리는데 반대편으로.
자, 지금은 사실상은 좀 빗맞았거든요.
네.
빗맞아서 코너킥으로 연결을 해주네요.
그렇죠. 이승희 돌아서면서 뒤로, 그리고 붙여줍니다. 자, 뒷공간 빠져 들어갑니다.
자, 지금 파울 아니고요.
크로스 가운데 가운데 때립니다.
자, 왔어요. 자, 이 호. 자,
막아냅니다. 김병지.
자, 역시 김병지 이걸 막아내네요.
네. 아, 이보가 회심의 일격을 날려봤는데요.
지금 오른쪽 측면에서 워낙 cutback 플레이가 낮고 빠르게 왔고 이보 선수가 템포를 끊어먹으면서 슈팅까지 가져갔는데 역시 레전드급 김병지 선수의 슈퍼 세이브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헤딩 약했습니다. 자, 전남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요. 레안드리뉴 짧게 밀어줬어요. 자, 몸싸움 일단 버텨냈습니다.
자, 시간이 없거든요.
그리고 오른쪽 빼줍니다. 이제 올라올 때가 됐는데요. 안용훈. 아, 올라올 타이밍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안용훈 돌아서면서 뒤로. 자, 결국 이렇게 양팀의 전후반 구십 분이 종료됐습니다.
네, 칠 년째 어떻게 보면 홈에서 무승부를 가져갑니다.
My Sports Channel, S P O T V.